안녕하세요. 더 올뉴 G80 최다매물 보유 채널 최다매물 보유딜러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자, 오늘 조팀장이 준비한 이 더 올뉴 G80은 정말 매력적인 바디입니다. 부를 부르는 바디 색상, 예, 정말 고급스러운 매력을 갖고 있는 골드코스트 실버 바디를 품고 있는 더 올뉴 G80. 거기에 옵션이 너무 많아요. 풀옵션이라고 해도 됩니다. 예, 풀 옵션의 골드코스트 바디, 거기에 너무나 이쁜 하바나 브라운 실내까지 품고 있는, 고객님들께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을 때 절대 거부할 수 없는 매력을 품고 있는 그런 차량을 준비를 했어요. 자, 일단 우리 고객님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꼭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보이시는 번호 저한테 꼭 알려주십시오. 훨씬 더 쉽게 상담하실 수 있다는 거 우리 고객님들 꼭 기억하시고요. 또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잊지 않으셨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원하시는 차량 누구보다도 빠르게 선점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오늘 준비한 이 더 올뉴 G80은요, 2021년 1월에 등록된 2021년식의 더 올뉴 G80 2.5 터보 모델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정말 많이 찾고 계시는, 주머니를 좀 가볍게 해주는, 모든 면에서 절약하실 수 있는 2.5 터보 엔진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뭐 방금 이제 말씀드렸듯이 이 골드 색상과 실버 색상이 절묘하게 섞인 듯한 이 골드코스트 실버 바디. 근데 여기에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빠졌다면 조금 밋밋할 수 있거든요. 근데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함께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정말 최고의 매력적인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골드코스트 실버, 요 색상은 이제 호주의 이제 골드코스트 해변이죠. 예, 골드코스트 해변에 있는 이제 모래 색상이 이제 모티브인데 보시면 정말 고급스러워요. 뭐 그 어느 차종의 그 어느 색상과 견주셔도 가장 고급스러운 바디 색상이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예, 우리 고객님들 분명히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릴도 아주 멋지죠? 예, 그릴도 아주 멋지고요. 옵션, 풀 옵션이라고 말씀드렸어요. 510만원 상당의 popular 패키지 당연히 들어갔습니다. 3D around view, 그리고 지능형 full LED 헤드램프, 두 줄에 이 turn signal, 예, 너무 멋지죠. 예, 지능형 full LED 헤드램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자, 2.5 터보 원래 18인치 휠로 이루어져 있지만 이 차량 70만원 상당의 19인치 크롬휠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타이어 tread도 엄청 많이 남았어요. 한 70%까지 넉넉히 남아 있습니다. 거기에 광 상태도 뭐 제가 볼 때는 최고입니다. 최고. 정말 정말 광 상태 좋고요. 거기에 유리막 코팅 시공까지 완벽하게 끝내놓은 상품화에 최선을 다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예, 저희 찾아라 중고차는 미리 해놓습니다. 나중에 해드리는 게 아니고 미리 해놓는다는 거, 예, 말씀드리고, 단차 있나요? 단차도 없죠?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 예, 이 부분도 너무나 큰 장점. 예, 그리고 140만원 상당의 파노라마 선루프, 예, 볼 때마다 너무나 너무나 멋져요. 이 골드코스트 실버하고 참 잘 어울리네요. 자, 뒷바퀴 휠도 너무나 깨끗하죠? 타이어 tread 뒷바퀴 역시 70% 이상, 예, 넉넉히 남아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뒤태도 너무나 멋져요. 고급스러운 뒤태를 품고 있습니다. 280만원 상당의 전자식 사륜 추가 적용된 차량, 그래서 눈길 빗길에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죠. 자, 풀옵션인데 만약에 침수가 됐다, 뭐 물론 사시면 안 되시겠죠. 예, 침수 흔적도 한번 볼게요. 침수 흔적 전혀 없죠. 아주 아주 깔끔하죠. 아주 아주 깔끔합니다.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 침수 차량 없죠. 도난 차량 없고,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없고, 허위 매물 없습니다. 마음 편하게 영상 시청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풀 옵션 하면 또 뒷좌석을 또 빼놓을 수 없어요. 뒷좌석 보시면은, 예, 듀얼 모니터와 2열 컴포트 팩 2까지 추가 적용된 뒷좌석 풀 옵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방금 보셨듯이 이 차량 하바나 브라운 실내를 품고 있습니다. 고객님들 너무나 좋아하시는 실내 색상이에요. 이 골드코스트 실버 바디하고도 참 잘 어울리고요. 예, 거기다가 300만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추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아주 아주 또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 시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고급스럽고 부드럽고 착좌감 좋고 시트 컨디션도 너무나 좋아요. 뭐 주름도 거의 안 보일 정도로 정말 컨디션이 좋습니다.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 몽땅 탈거하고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까지 맞춰놨기 때문에 최고의 외관과 최고의 실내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정말 상품화에 신경 많이 쓴 그런 차량입니다. 자, 시트 보시면은 또 장거리 이동하실 때 너무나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마사지 시트 적용되어 있죠. 120만원 상당의 convenience pack 추가 적용된 차량이에요. 자, 도어 트림도 보시면 안전벨트 끼임 자국 없이 너무나 깨끗하고요. 리얼 우드도 너무나 멋있습니다. 거기에 convenience pack은 고스트 도어 포함되어 있죠. 고스트 도어 작동 상태도 아주 아주 좋아요. 흠잡을 데가 없는 차량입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흠잡을 데가 없는 차량이에요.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셔갖고 실내 내장재 상태에 추가된 옵션 살펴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차량은 고급스럽고 이쁜 실내를 품고 있는 차량이죠. 300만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가죽 대시보드로 이루어져 있어요. 거기다가 이 하바나 브라운 색상으로 통일이 되어 있다 보니까 실내가 조금 더 이쁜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이 리얼 우드가 주는 이 고급스러움, 가죽 대시보드의 고급스러움, 그리고 리얼 우드의 고급스러움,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이쁨, 그리고 ambient light의 어떤 포인트 역할, 이런 부분들이 실내를 한 10배는 좀 업그레이드 해주는 듯한 그런 느낌을 줍니다. 뭐 이 10배는 조금 오버한 수치기는 하지만 그 정도로 실내 분위기가 한껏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죠. 14.5인치의 6세대 내비게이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래픽을 통해서 손쉽게 날씨 정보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용하실 수 있는 기능들도 지금 보시면은 너무나 많죠. 단풍잎도 날아다니는 아주 이쁜 그래픽 확인하실 수 있고, 차량 기능 설정하시기도 아주 상당히 편하죠. 직관적으로 이루어져 있는 메뉴 구성들, 편의 옵션, 안전 옵션 전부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방안전, 차로안전, 후측방안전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보험료 최대 7%까지 할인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장거리 이동하실 때 너무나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도 이용을 하실 수 있죠. 거기에 추가된 옵션이 또 있습니다. 150만원 상당의 Driving Assistance Pack 2 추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 이용하실 때 이 차선 변경까지도 함께 이용하실 수 있는 편하고 안전한 그런 차량이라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합니다. 자, 내비게이션도 좀 한번 볼게요. 시원시원한 내비게이션.
파퓰러 패키지 안에 포함되어 있는 around view, 차량의 사방 모습, 후방 모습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6세대 플랫폼이기 때문에 3D around view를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죠. 장애물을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좁은 도로 안전하게 이동하실 수 있고요. 지하주차장 진출입하실 때도 차량 손상 없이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터치식의 풀 오토 공조기 작동 상태도 아주 아주 좋고요. 공기청정 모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공기청정 모드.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항상 맑은 공기 마시면서 운행하실 수 있는 그런 건강한 차량이에요. 자, 키는 이렇게 보시면은 NFC 카드 키 하나, 그리고 스마트 키 하나 이렇게 두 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파킹 어시스트 적용이 되어 있어요. 원격 주차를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좁은 공간 주차하실 때 어려움이 있으셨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리모컨으로 아주 편하게 주차까지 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이 컵홀더와 기어박스의 리얼 우드도 너무나 멋지죠. 자, 디지털 계기판으로 이루어진 차량입니다. 원하시는 디지털 디자인, 계기판 디자인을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변경을 하실 수가 있고요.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으니까 차선 변경 안전하게 하실 수 있으시겠죠. 그리고 졸음운전 방지하실 수 있는 전방주시 경보 센서까지도 함께 자리하고 있는 안전한 차량. 자, 주행거리도 볼게요. 주행거리는 78,617km 주행한 차량입니다. 78,617km. G80 차량 이제 고객님들 보증기간 아시죠? 5년 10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일반 부품 모두 다 제조사에서 보증 수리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뭐 넉넉히 남아 있으니까 뭐 고객님들 아무 걱정 안 하시고 차량 선택하셔도 되시고요. 가까운 블루핸즈 자주자주 방문하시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죠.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퓰러 패키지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니까요. 차량 전망만 주시하시고 운행에만 집중하실 수 있는 그런 안전한 그런 차량이에요. 이 핸들 스티어링 휠까지 이렇게 하바나 브라운으로 통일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앞좌석 느낌이 너무나 좋아요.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셨고 우리 가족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추가 옵션 한번 살펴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이 차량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우리 가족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뒷좌석 풀 옵션의 차량이에요. 자, 뒷좌석 듀얼 모니터, 250만원 상당의 뒷좌석 듀얼 모니터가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6세대 플랫폼이기 때문에 이용하실 수 있는 컨텐츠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일단 장점은요, 좌우가 따로따로 움직인다라는 장점 가지고 있는 거 아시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좌우가 따로 움직이고요. 터치가 가능하시다라는 거, 이 부분도 이제 고객님들 많이 아시는 것 같아요. 5세대 플랫폼까지는 터치가 안 됐었잖아요. 이제 터치도 가능하고요. 뭐 원하시는 정보 손쉽게 취득하실 수 있고 OTT 서비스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 정말 활용도가 높은 6세대 뒷좌석 듀얼 모니터가 추가 적용된 차량이고요.
자, armrest를 보시면은 버튼이 꽉 찼습니다. 220만원 상당의 2열 컴포트 팩 2 추가 적용된 차량이라서 뒷좌석 전동 시트를 이용하실 수 있죠. 예, 이렇게 누우실 수 있어요. 이게 조금 이렇게 화면으로 보셨을 때는 에이, 저만큼 움직였고 얼마나 편하겠어 라고 하는데, 앉아 보시면은 느낌이 정말 다릅니다. 정말 편안한 자세로 누우셔서 이동을 하실 수 있고요. 누운 자세로 방금 말씀드린 OTT 서비스를 통해서 드라마도 보실 수 있고요. 영화도 보실 수 있고, 원하시는 동영상을 담아 오셔서 예, 뭐 업무용으로 필요하신 영상도 함께 시청을 하실 수 있는 정말 정말 좋은 어떤 아이템입니다. 예, 이 두 가지가 정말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거거든요. 거기에 우리 가족분들이 좋아하시는 이 파노라마 선루프, 뒷좌석에서 바라보는 파노라마 선루프 느낌 너무나 좋잖아요. 근데 누운 상태로 바라보면 그 느낌은 정말 배가 됩니다. 하늘의 별을 정말 편하게 보실 수 있고, 요즘에 이제 단풍 시즌이잖아요. 단풍도 편하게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죠. 자, 이 천정 마감재 이제 스웨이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요. 예, 짙은 고동색의 스웨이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 선루프하고도 참 잘 어울리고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이 도어 트림까지 함께 고동색으로 통일이 되어 있다 보니까 실내 분위기가 이쁘고 고급스럽고 또 묵직함까지도 함께 느끼실 수 있는, 예, 그런 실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물론 뭐 통풍 시트도 뒷좌석 함께 이용하실 수 있고요. 열선 시트 당연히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조기, 뒷좌석 오토 공조기도 우리 고객님들 이용 당연히 하실 수 있고, 사이드 프라이빗 수동 커튼 적용되어 있으니까 프라이버시 지키시고 자외선에서도 보호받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 시트 컨디션도 지금 보시면은 SSS급 새 거라고 보셔도 되실 만큼 너무나 좋은 시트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에요. 자, 지금 보신 것처럼 풀 옵션의 매력적인 색상 조합을 가지고 있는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세요. 오늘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린 차량은요, 2021년 1월에 등록된 2021년식의 제네시스 더 올뉴 G80 2.5 터보 모델이었습니다. 너무나 매력적인 색상 조합, 골드코스트 바디에 하바나 브라운 실내를 품고 있는, 뭐 실제로 보시면 정말 홀딱 반하실 만한, 예, 그런 색상 조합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옵션 풀 옵션의 차량입니다. 예, 옵션이 너무나 너무나 많은 차량이죠. 이 골드코스트 바디하고 너무나 잘 어울리는 이 파노라마 선루프를 포함해서 정말 풀 옵션이 적용된 차량이에요. 추가된 옵션 리스트, 예, 자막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안내를 해드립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우리 고객님들 구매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고요. 주행거리 약 78,000km 주행을 했고요. 판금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었습니다. 이제 가격 공개해드려야겠죠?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는 금액은 4,420만 원입니다. 차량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상담 보시면 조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뭐든지 편안하게 문의하시고요. 시승 원하시는 고객님 계시죠? 저하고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편하게 시승도 하시고요. 실차 꼼꼼히 확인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후회 없는 가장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하십시오. 고객님 댁에서 차량 선택하시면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 찾아라 중고차의 허위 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취급하지 않습니다. 관인계약서에 제가 항상 법적 보증해 드리고요. 만약에라도 그런 차량 판매되면 당연히 100% 취소, 환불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